캄보디아 현지에서 운영 중이던 대규모 범죄단지 내부에서 레스토랑, 병원, 유흥업소가 설치된 사실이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YTN Science 단독 보도에 따르면 이 범죄단지는 조직원들의 식사, 의료, 오락까지 해결할 수 있는 자급자족형 범죄 복합시설로 운영됐습니다. 특히 현장 수색 과정에서 마약류로 추정되는 물질이 처음으로 입수되며 이곳이 단순한 감금 캠프가 아닌 불법 유통 허브로 사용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경찰은 확보된 증거물과 내부 영상을 토대로 마약 거래 및 자금 세탁 루트까지 수사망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범죄단지의 자급 구조는 단순 범죄가 아니라 하나의 생태계로 진화한 형태라고 분석했습니다. AI 속보 TV였습니다.